모나리자 테러, 그 이유는? 안녕하세요, 딩몬입니다. 오늘은 또 아주 중요한 프랑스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립니다. 요즘 프랑스가 아주 난리예요. 오죽하면요, 그 루브르 박물관의 모나리자 있잖아요. 이게 테러를 당했습니다. 야, 저도 사진으로 봤는데 아주 처참하더라고요. 아니 뭐 다행히도 불에 탄 거는 아니고요. 호박스프 테러라서 이 모나리자를 감싸고 있는 그 겉 표면에 호박스프가 많이 좀 묻었더라고요. 모나리자 그림 자체는 네, 괜찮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테러의 범인은 왜 모나리자에 테러를 했을까요? 일단은 여러분, 호박스프, 이 호박스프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. 아무 이유 없이 호박스프를 뿌린 게 아니더라고요. 테러의 범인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예술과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식량에 대한 권리 중 뭐가 더 중요하냐, 요렇게 말을 하거든요. 네, 사실은 이 범인들이 프랑스 농업 정책에 대한 앙심을 품고 이러한 테러를 벌인 것입니다. 맞아요. 지금 프랑스는 분노한 농민들로 인해서 정말 큰 위기를 겪고 있어요. 화가 난 농민들은 아예 수도 파리를 봉쇄하겠다라고 발언까지 한 상황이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왜 프랑스의 농민들은 이렇게까지 화가 잔뜩 났는지 저와 함께 알아가 보시죠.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지금 프랑스 농민들이 이렇게 화가 난 이유는 뒤바뀐 농업 정책 때문이에요. 대표적으로 프랑스 정부는 비도로용 경유에 대한 면세 혜택을 이천삼십 년까지 중단하기로 발표를 했어요. 이게 농민들의 화를 엄청 돋군 거예요. 그러니까 프랑스 정부는 화석연료의 사용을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진행되던 비도로용 경유에 대한 면세 혜택을 이천삼십 년까지 폐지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. 여러분, 근데 대표적으로 이 농민들의 트랙터가 경유를 사용하는 농기계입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지금까지 유지가 되던 이 경유에 대한 면세 혜택이 폐지가 된다면 어떨까요? 당연히 프랑스 농민들은 이 트랙터를 움직이기 위한 더 많은 경유, 더 많은 기름값을 내면서 농사를 해야 돼요. 짜증나죠. 농사 짓는 게 사실 엄청나게 힘든 일인데 이 보상을 못 해줄 망정 면세 혜택까지 없애버린다고 하니까 프랑스 농민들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프랑스 농민들은 그 화를 참고 있지 않는 겁니다. 또 프랑스가 혁명의 나라 아니겠습니까? 농민들은 자신들의 트랙터를 도시로 아예 끌고 나와가지고 정부에 반대 시위를 하고 있어요. 더 나아가서는 이 파리로 들어가는 중요한 도로들 있잖아요. 요거를 다 트랙터로 막고 진짜 파리를 봉쇄하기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막 부랴부랴 프랑스 정부가 농민들 달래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뭐 아직 시위가 끝나지는 않았습니다. 어, 사실 환경 정말 중요하죠. 인류가 발전을 시작한 뒤로부터 발전과 환경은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석 연료, 석유는 환경 오염을 일으키는 에너지라는 사실도 명확하고요.
하지만 이게 또 때를 잘 보면서 상황을 잘 보면서 이런 환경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는 생각도 들어요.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다 뭐다 하면서 인플레이션 정말 장난 아니고 경제도 안 좋잖아요. 심지어 프랑스는요, 지금 역대급 인플레이션을 맞아가지고 생활 물가가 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가 올랐어요. 역대급 인플레로 정말 힘든 상황에서 환경 정책을 한다면서 돈 더 내라고 하니까 프랑스 농민들은 화가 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요, 이 농민들의 시위가 프랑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. 프랑스뿐만이 아니라 독일, 폴란드 등에서도 농민들의 시위가 시작이 됐습니다. 혹시라도 다른 상황이 생긴다면 여러분에게 꼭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프랑스 농민들의 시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끝! 네, 오늘은 프랑스의 농민들의 분노, 뒤바뀐 환경정책 때문에 네, 화가 난 농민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. 저는 오늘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전 프랑스 역사 중에 그 프랑스 혁명이 생각나더라고요. 예전에 루이 십육 세가 삼부회라는 세 개의 신분들을 모아놓고 일종의 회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여기서 세 개의 신분이란 뭐 일 신분의 성직자, 이 신분이 귀족, 삼 신분이 평민이었거든요. 근데 이때 이 회의를 어디서 했냐면 사치스러움의 끝판왕이죠. 베르사유 궁전에서 했대요. 근데 특히 삼 신분, 이 평민들이죠. 이분들이 회의를 위해서 베르사유 궁전에 왔을 때 정말 화가 많이 났었다고 합니다. 그 전까지는 베르사유 궁전에 뭐 올 일이 없었다가 그 화려한 궁전을 딱 보는데, 야, 우리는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왕이랑 귀족들은 이 정도까지 화려한 곳에서 살았구나. 네, 화가 정말 많이 났었다고 합니다. 이번 프랑스 농업정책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당연히 잘 사는 사람들은 아이 뭐 경유의 면세 혜택 없어져도 괜찮지, 환경 지켜야지 하겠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아니 우리의 생업을 건드려? 요렇게 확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